8월 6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시편 22편 3절에서 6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아멘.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힘든 것은 서로 이렇게 관계를 맺지 못하니까, 서로 함께하지 못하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은 또 영적인 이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이루어져야 한다, 소통되어져야 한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라든가 영적인 이런 관계가 잘 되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는 이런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그러나 영적인 이런 관계라든가 사회적인 관계가 비틀리게 된다면 삶이 힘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의 시인도 사람과의 이런 어려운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에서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회적인 이런 그 삶 속에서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마치 자신이 벌레처럼 그리고 사람들의 비방거리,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곤고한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가, 얼마나 이런 비관적이고 절망적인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은 벌레요 사람이 아니고 비방거리고 조롱거리이지만 무엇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의뢰한다, 주님을 의뢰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고 그들을 건지셨고, 그리고 조상들이 주께 부르짖어서 구원을 얻었고 또 주께 의뢰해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자신이 어떤 고난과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조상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조상들이 주님께 부르짖었을 때에 건짐을 받고 구원을 얻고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 것처럼 자신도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나님을 의뢰하겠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어서 세상에서 당하는 어떤 고난과 역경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힘이다, 능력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살아가는 성도들, 우리의 외부적인 이런 환경들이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벌레요, 비방거리요, 조롱거리인 것처럼 느껴지고 사람들로부터 왕따를 당하는 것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시인의 조상들이 주님께 의뢰하였을 때에 건짐을 받았고 구원을 얻었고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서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라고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는 오늘 시인의 기도를 우리가 듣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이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능력이고 힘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오늘도 비록 현실이 어렵고 곤고하고 재앙 가운데 있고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구원을 얻게 하시고 건짐을 받게 하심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삶 속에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